잔치라고 모였는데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에도 그 잔치가 잘 이어지고 이루어지면 참 좋겠습니다. 저희가 성경잔치라는 이름으로 모인 오늘은 전례력에서는 전교주일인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우리가 오후에 봉헌할 미사는 민족들의 복음화를 위한 미사라고도 합니다. 전교, 복음화, 단어의 뜻을 모르는 건 아니지만 너무 사실 좀 멀게 어렵게만 느껴지는 것도 있어요. 우리 시험 준비처럼요. 아직도 경시대회 준비를 하고 있는 고개가 숙여져 있는 분들이 많이 보입니다. 장담하건대 지금 본 거는 나오지 않습니다. 즐기세요. 지금까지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여기까지 와서 또 그러고 있어요. 네, 조금은 편안한 마음으로, 좀 이렇게 웃음이 없어요, 지금 보면. 네. 제가 찾아보니까 제2차 바티칸 공의회 문헌에 교회의 선교사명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글이 있더라고요. 우리 시대의 사람들은 스승보다 증거를, 주장보다 경험을, 이론보다 실천을 더 믿는다. 선교에서 첫째로 중요한 것은 그리스도교 생활의 증거이다. 다시 말해서 사랑에 대해서 이러쿵저러쿵 말을 많이 하는 것보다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, 예언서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고 시험을 잘 보는 것보다 그 한 구절을 우리가 손과 발로 움직여 나가는 것이 더 중요하지 않겠느냐 하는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. 어떻게 생각하세요? 우리 준비가 되었던 건가요? 네, 아유, 네, 감사해요. 복 받으셔요. 아, 그래요? 제가 준비를 좀 더 해야 될 것 같네요. 잘 되어 계신 것 같고 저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가 오늘 성경을 읽고 경시대회를 준비하고 어떤 발표를 준비하는 것 너무너무 좋은 일이고 그 잔치인데, 거기에서 결국 우리가 여기에 한 문장, 한 구절을 간직하고 살아가는 것, 거기까지 가는 것이 이 주일 아침에 이렇게 고생해가지고 여기 모인 우리들이 나아가고자 하는 방향, 선교, 전교, 복음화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잔소리가 너무 길면은 안 되니까 요쯤하고 끝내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세요.